얘들아, 오늘은 우리 연결어 얘기를 해볼 건데 바로 similarly와 likewise다. 며칠 전에 쌤이 대견한 질문을 받았어. 그것도 고일한테. 얘네 둘 뜻도 똑같고 너무 비슷한데 도대체 뭐가 다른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더라고. 그래서 그 질문이 너무 대견해서 그 똑같은 질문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오늘과 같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다. 일단 얘네 둘 뜻 한번 살펴보면 similarly 유사하게, likewise 비슷하게. 뜻은 너무 똑같아. 근데 이거는 얘들아, 내신에서만 통하는 뜻이야. 우리가 특히 흐름 문제, 순서배열, 문장삽입 문제를 풀 때는 얘네 둘이 각각 어떤 서로 다른 논리적 단서를 제공하는지 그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은 논리 단서, 어떤 단서를 우리가 이 두 연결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지 그거를 알아볼 거야. 일단 얘네 둘은 둘 다 재진술 연결어다. 앞에서 어떤 말이 나오고 그 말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다시 한번 똑같은 말을 하는 그런 연결어야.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similarly 유사하게, likewise 비슷하게 더 이상 이렇게만 이해하고 있으면 안 돼. 앞으로 꼭 기억하자. Similarly는 동일 관점, 거기다가 대상 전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A라는 대상에 대해서 알파 관점으로 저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해봐. 그러니까 A가 긍정이래. 근데 여기서 대상이 전환된대. 근데 관점은 유지된다 그랬지? 그러면 similarly가 중간에 딱 등장했어. 그럼 어떻게 바뀌냐? B라는 대상에 대한 이야기로 바뀌는데 앞에서 긍정 얘기한 그 관점은 동일하게 긍정 관점으로 유지된다라는 거야. Likewise 같은 경우 비슷하게 더 이상 아니다. Likewise 딱 보면 우리는 구조 반복 이 생각을 해야 돼. 이렇게 정리해 볼 건데 이렇게 텍스트로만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지. 그래서 우리 앞으로 나가서 지문 한번 볼 거야. 어떤 지문이냐면 이천이십오 학년도 삼 평 이십사 번 대의파악 문제였어. 그 속 지문에 지금 likewise와 similarly가 두 개나 같이 등장해 버렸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 지문으로 두 가지의 쓰임, 서로 다른 쓰임을 알아볼 건데 먼저 similarly 볼게. Similarly가 등장한 문장 나왔고 그 바로 앞문장 가지고 왔어. Similarly는 동일 관점에서 대상이 전환된다 그랬지? 그래서 우리는 similarly 문장 안에 어떤 대상과 어떤 관점이 등장하는지 알아볼 거야. 보니까 climate change, 기후변화라는 대상이 나왔고 사람들은 그거에 신경 쓴다는 관점이 나왔어. Similarly 앞문장 가보니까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waste, 폐기물이라는 대상이 나왔고 사람들은 신경 쓴다는 이야기가 전개가 되었지. 조금 보이기 시작하니?
자, similarly 앞문장 보니까 신경 쓰다 라는 거는 긍정 관점의 알파 관점이야. 이게 similarly 다음에도 이어진다 그랬지? 그래서 보면 똑같이 신경 쓴다, 긍정 관점의 알파 관점 제시가 됐어. 근데 문제는 대상이 전환이 된다 그랬지. 자, similarly 앞에서는 신경 쓰는 대상이 뭐였지? 바로 폐기물이었어. A. 근데 이게 similarly 다음에는 기후변화 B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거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야. 자, 이렇게 개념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쌤, 도대체 그 대상이라는 게 어디서 등장할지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지. 그래서 한 가지 더 꿀팁 알려줄게. 항상 그런 건 아닌데 보통 이 대상은 같은 문장 위치에 등장해. 지금 어디 등장했지? A 같은 경우 전치사의 목적어로 등장했어. B도 전치사의 목적어로 등장했지. 그래서 문장 안에 어느 자리에 있느냐 그것만 봐도 대상이 어딨냐를 조금 더 쉽게 찾아볼 수 있어. 다음, 우리 likewise에 대해서 볼 건데 likewise 문장 안에 구조 한번 볼 거야. 왜? 구조가 반복돼야 되니까 어떤 구조가 반복되는지 파악해야지. 보니까 they matter even if, 그들은 중요하다 하면서 even if 접속사절이 등장했어. Likewise 앞문장은 어떤 구조였는지 한번 볼까? 똑같네. People matter even if, even if 접속사절 그대로 똑같이 등장했지. 지금 이게 내가 말하는 구조의 반복이라는 거야. 자, 이런 게 실제 문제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 볼 수 있는지 한번 보여줄게. 작년 수능 삼십육 번 문제였거든. 오답률이 오십삼 퍼센트야. 지금 이 지문도 순서 배열 문제였는데 A 선지에서 similarly라는 연결어 등장했어. Similarly는 동일 관점 대상 전환이라 그랬지? 그럼 우리 similarly 보자마자 어? 이 문장 안에 어떤 대상이 어떤 관점으로 등장했는지 파악해 봐야 돼. 보니까 landowner이라는 대상이 under maintain, under이라는 접두어 붙었으니까 부정 관점의 이야기가 전개가 됐다는 사실 알 수 있어. 그러면 우리는 A, B, C 혹은 박스 문장에서 도대체 landowner로 전환되기 전 A라는 대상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문장이 부정 관점을 갖고 있는지 그거 파악하면 돼. 어디서 등장했니? 바로 B선지에서 등장했지. A farmer이라는 A 대상에서 landowner, B 대상으로 전환이 됐는데 동시에 reduce, overuse, underreport 라는 마이너스 관점의 동사들 등장했어. 자, 그리고 landowner이랑 a farmer 둘 다 문장의 주어 자리에 등장했다는 것도 알 수 있지. 이게 similarly의 쓰임이야. Similarly 단어의 논리적인 구조만 알고 있어도 정답을 훨씬 더 빠르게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지. 다음, likewise 볼 건데 likewise 같은 경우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삼십칠 번 문제에서 출제가 됐어.
이때 오답률이 무려 칠십삼 퍼센트였다. 많은 학생들이 틀렸는데 괜찮아. 얘도 마찬가지로 A에서 likewise 라는 친구 등장했어. 그럼 우리 구조부터 파악해야 돼. Likewise 뒤에 보니까 if there are things 라는 if 종속절 등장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likewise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A, B, C 혹은 박스 문장에서 if there are things라는 if 종속절이 어디에 등장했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보니까 B선지에서 if there are things 나왔네. 그럼 우리 자연스럽게 B 나오고 그 다음에 A likewise가 나오면서 구조가 반복돼야 된다 라는 사실 추론해 볼 수가 있는 거지. Likewise 단어 하나만 알아도 B에서 A로 가야 된다 라고 정답을 조금 더 추론해 볼 수 있는 거야. 그것도 정확하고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볼게. Similarly 유사하게, likewise 비슷하게. 뜻은 똑같다. 근데 더 이상 이렇게만 기억해서는 안 돼. Similarly는 A라는 대상에서 B라는 대상으로 전환되는데 관점은 동일할 때 그 사이에 쓰는 연결어고 likewise는 구조가 반복될 때 쓰는 연결어다. 이거 반드시 기억하자. 다만 likewise가 구조 반복이긴 한데 가끔 의미상 구조 반복으로 등장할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정확하게 똑같은 구조가 반복되진 않거든. 그래서 그걸 주의해야 돼. 근데 의미상 구조가 반복된다는 거는 그 의미를 동일하게 하기 위해서 뭐가 반복되냐? 동사의 의미가 반복돼. 그래서 likewise가 설사 똑같은 구조의 반복으로 나오지 않더라도 동사 의미만 캐치해서 아, likewise가 여기구나 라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있어. 이것만 기억해도 앞으로 너희들 순서배열, 문장삽입, 흐름 문제에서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 풀 수 있다.